어, 저 괴물은 어쩌면 저 소환 가라 자투그야. 내 소원을 방해를 하다니 어떻게 한 거지? 가라 봉인의 칼날. 치치킨 팡 삐치킨 어, 팡 팡팡팡팡. 네, 안되겠다. 사복한 나로 변신. 뜬, 뜬, 팡. 귀신의 분노 너의 팔을 갇혀. 소환 가라 빛 어둠기. 빛 어둠기 필살. 검은색으로 강해지기.
불안해갔어. 공격 피. 저주가 사라집니다.
떨어뜨리기. 그 위에서 밑으로 떨어뜨리기.
스틱파이터 다음 이야기. 시작된 뱀파이어의 부활, 다시 살아난 고대 뱀파이어.